중구 메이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세이브 미얀마라는 이유, 이름으로 이 미얀마와 관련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예, 미얀마의 이 사진이 쭈루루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평화로운 모습의 미얀마 일상 사진부터 지금 현재 이 군부 쿠데타를 규탄하는 시위대의 모습을 담은 사진까지 적극적으로 대비한 이 사진의 규칙과 함께 어, 미얀마의 현재 상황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광주 정신을 알리는 이곳에서 왜 미얀마와 관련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광주 정신을 알리는 이곳 메이홀에 미얀마의 현재 상황과 과거의 일상을 담은 사진이 쭈루룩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전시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사진전인데요. 사진이 극명하게 대립되고 있습니다. 가장 평화로웠던 미얀마의 사진이고요.
네.
지금 군부와 대립해서 투쟁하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미얀마 민주주의를 응원하는 전시입니다. 우리도 군부의 총앞에서 싸워본 경험이 있었고 그 아픔이 얼마나 그 두려움이 큰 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에 있어서 도울 수 있는 것은 응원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광주 정신이 무엇인가요?
네.
이럴 때 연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자, 지금 이제 또 많은 응원과 지지와 연대를 바라고 이 미얀마의 현재 상황을 알리는 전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미얀마 지금 현 상황을 알리는 어, 첫 전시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최초의 전시. 어, 계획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계획하고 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 이미 미얀마를 다녀와서 사진 작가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어, 네네.
광주에 있는 작가들과 또 미얀마 현지에 있는 작가들, 미얀마 시민이죠. 그분들과 연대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 그 사진들을 공유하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평화로웠던 미얀마의 사진과 지금 현재 군부와 대치해서 투쟁하고 있는 사진, 이걸 함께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까 전에 이제 많은 시민분들의 뭐 지지와 연대, 응원을 바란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조금 어떻게 동참할 수 있을까요?
네, 각자의 자리에서 하시면 되고요.
음.
이곳까지 어, 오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렇게 피켓을 들어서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찍고 세이브 미얀마 그리고 이런 제스처를 함께 해서 어, 당신들이 각각 에스엔에스에 국제사회가 볼 수 있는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네, 전 세계가 이렇게 소통하는 세상인 만큼 예, 어, 적극적으로 미얀마의 상황 관심을 두고 조금 행동을 취해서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는 것만큼 어, 굉장히 또 도움이 되는 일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 사진들을 쭉 살펴보면요, 굉장히 평화로운 일상과 대비되는 이 현재의 상황인 만큼 더더욱 가슴이 아프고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사실 이 광주 지역의 이 작가님들이 과거의 미얀마의 일상을 담아 오셨다고 해요. 그중 한 작가님이 지금 나와 계십니다. 직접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이 위쪽의 라인의 미얀마의 일상 사진을 보면 너무나도 굉장히 행복한 모습인데, 아, 아래쪽을 보면 너무 조금 처참하고 너무 격렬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요. 자, 지금 그 미얀마 현지 작가에게 이 현재의 사진을 받아서 공유해서 지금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과거에 행복했던 미얀마의 모습을 아셨던 작가님만큼 어, 이렇게 나쁜, 뭔가 힘든 상황을 받았을 때 굉장히 느낌이 안 좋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상당히 그 가슴이 아팠고요. 참담한 마음이었습니다. 지금 미얀마는 마치 팔십 년 오월에 우리 광주가 겪었던 모습, 그러니까 비폭력으로 평화적으로 군부의 쿠데타 세력들에 저항했던 우리 광주였지 않습니까? 마치 그 모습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지금 군부가 총칼로 진압을 하고 이미 사상자까지, 총으로 쏴서 사상자까지 발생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사진들을 살펴보면 정말 너도나도 할 거 없이 어린 아이들까지 이렇게 다 나와서 이제 시위대에 또 이렇게 동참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정말 다 사진 속 보면은 이렇게 손가락 세 개 제스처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 이 사인은 원래 이천십사 년 태국 민주화 시위 때 처음 나왔던 건데요. 이게 지금 전파가 돼서 지금 이 사람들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세 개는 에, 프랑스 대혁명 때 주창했던 자유, 평등, 박애, 이 세 가지 정신을 말합니다.
음.
이걸 우리에게 달라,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원하는 이 자유, 평등, 박애를 어, 달라는 의미의 이 세 손가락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또 많은 또 광주의 시민분들이 이 미얀마의 일상을 알고 현 상황을 알고 어, 이제 조금 지지와 연대를 바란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지금 이곳 사진전에 와서 어떤 걸 조금 느끼고 갔으면 하시는지 우리 작가님으로서의 생각을 좀 듣고 싶어요.
네, 미얀마 사람들이 지금 간절히 원하는 것은 민주화고요. 그 민주화를 달성하는데 국민들 힘으로는 좀 부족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분들이 원하는 것은 국제사회가 조금 더 연대하고 응원해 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민들도 여기 와서 이런, 이런 상황이, 미얀마 상황이 어떤지 보시고 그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세이브 미얀마라는 이름으로 미얀마의 현 상황을 알리는 사진 전시회가 광주 동구 메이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시민분들 발걸음 해주셔서 어, 살펴봐 주시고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적극적으로 지지와 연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 년 오월에 광주가 그랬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관심과 집중 그리고 행동할 때인 것 같습니다. 자, 세이브 미얀마, 지금까지 박지선이었습니다.